이번 PWS Phase1 동아시아 시리즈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팀은 바로 아프리카 프릭스! 와.
자, T1은 일단
자, 박아두는 선택 좋았죠.
아, 예.
EJ.
EJ.
자, 이거 완벽한 치킨각이 나왔어요.
그렇죠.
숲 쪽의 왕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아프리카 프릭스가 대세를 잡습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T1까지 정리됐습니다.
플랜도 노련하네요.
오! EJ.
야, 이거 진짜 큰데요?
그렇죠.
네.
강력하게 해우소 쪽에 푸시를 넣은 게 밀렸어요.
생각보다 빨리 오고 있습니다. 아, 풀스쿼드입니다.
그리고 와,
아시아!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노스에는 네, 고춧가루 전문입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안쪽을 정리하기 위해 성공이요.
와!
들이받은 게 아니라 보여줄 게는 지금 상호 합의하에 버티려고 한 건데 안 돼!
예. 그렇죠. 자, 그대로 못 갔어요.
잘해야 되는 게 근데 이러면 얘가 달라지죠.
오. 아, 정리했어요. 자, 4대4 구도입니다. 보였어요.
아, 그런데 못 끌었어요.
일단 한 번의 샷건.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이거 너무 좋았죠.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아!
무리하지 않고 한번 접어주면서 자, 케인 이 싸움 이 싸움.
한 대만 터뜨렸으면 됐는데. 오, 이제 셰바 일단 확킬 찍었습니다.
케인이
아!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갑니다.
오?
벙커 뚫기!
계속 가요.
자, 반대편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상황 보완 필요합니다.
그대로 가요.
그런데
한시아!
과감한 판단이었어요.
네.
카운터 펀치가 너무 매서워요.
아, 위쪽에
위에서
맞고.
위쪽에.
아카드!
와!
우와!
와, 히카리 아카드.
히카리! 아카드!
자, 한 명 2대1이에요. 네.
히카리 선수가 때려주겠다는.
어? 아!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EM택이 치킨을 가져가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 이건 힘 차이를 제대로 보여주네요.
와, 히카리! 예.
네, 네,
그래도 어려워요.
네, 그리고 또 쓰러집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철저히 노리고 있었어요.
네. 와, 식스의 날개가 펼쳐졌습니다.
자, 여기서 와, 한시야!
한시야, 히카리.
다시 한번!
야, 등등등.
다시 한번 누워서
와, 많이 맞았어요.
버티나요?
하나 둘.
머리, 머리, 등, 머리, 등.
버티나요?
와, 이러면서 쏘나요,
어?
와!
아, 한시야.
아이티야!
선수는 계속 로테이션으로 등, 등, 등.
아, 오, 오, 아,
아유, 뼈 맞았어요.
자, 완벽한 구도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굉장히 아프겠는데요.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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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약간 예?
자, 머리 다 보여. 오픈됐습니다.
오,
오픈됐어요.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히카리.
<laughs> 를 챙기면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그려야 됩니다.
역시
네.
오!
와.
히카리!
야, 이걸 그냥 와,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요.
마음의 눈으로 보나요?
네.
섬광탄 먹이고 계속해서 압박해주고 있어요.
히카리. 그렇죠. 연막.
자, 연막.
하리 선수 정중앙 정확히 위치하면서
야, 히카리. 예, 그냥 쏘죠 연막에.
자, 활기를 치고 있어요, 그냥.
마음의 눈으로 심안으로. 자, 히카리 선수. 오!
와!
와, 진짜 히카리!
야, 그 쏘면 맞아요.
히카리 다 보는데요?
히카리, 와, 히카리.
그러면서 마지막 인원도 봤죠 지금 방금?
멜로포 남았습니다.
예.
자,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
와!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프릭스!
프릭스.
프릭스!
잘리는 장면도 너무 많이 나왔었거든요.
맥조라.
자, 맥주, 와, 라스트?
자, 하나 남았어요.
오!
자, 끝냈습니다. 둘이죠.
자, 아프리카 프릭스.
너희들의 그 판대로 놀아주지 않겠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카네 이카리!
아니!
부리칩니다.
네, 그래도 괴물 살루트가 남아서 어하!
바로 정리됐지요.
자, 한시아가 중요합니다. 한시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랜드 파이널에 치킨 한 마리 가져오면 한 번에 분위기 다 반전시킬 수 있어요.
걸렸어요. 그렇죠.
이야!
한시아! 머리 머리 머리.
아프리카 프릭스! 에스더가 준비하고 있어요.
와!
야, 이거 완벽한데요?
에스더! 아, 못 잡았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근데 못 잡았어요.
그래도 턴이 넘었어요.
에스더 잡아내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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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턴이 넘었어요.
와!
보였어요.
와, 그래도 진짜 매서워요.
확인하고.
야!
야하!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땅을 두드리면서 땅 올림
네.
네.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하, 램방.
아하! 결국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아, 너무 아파요.
아, 위험해요 이거.
여기까지인가요?
가겠는데요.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자, 물러설 수 없는 한 판이에요 이건.
자, 보여줄 게도 올라와요.
와, 렉스 기절.
와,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이거 3치킨 먹으면 단독 1위!
1등이에요.
단독 1위 돼요!
네.
집으로 가죠?
수류탄 장전.
이것까지만 정리하면 우리가 자기장을 유연하게 쓸 수 있으니까.
나와라.
아하!
아하, 막내
아, 보여준 게
아하!
마무리.
입장에서도 정말.
네.
여기서!
아, 이러면 살릴 수 있어요. 이러면 살릴 수 있어요.
자, 각을 벌려서 승부수 뛰었어요.
네. 아, 그래, 히카리가 소리를 죽이면서 다가서고 있기 때문에 이거 놓치는 순간 끝이에요.
아!
아, 히카리.
자, 아프리카 프릭스 단독 1위 가나요?
아, 레이리. 그래도 아! 아프리카 프릭스!
아프리카 프릭스 8kill 치킨 가져가면서 1위로 올라섭니다.
스토맥스 2명 정도는 아웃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여기서 비키가
그냥 지나가고요. 아, 카드.
2명.
한번.
아하, 헤븐 위험해요.
아, 이거는
자, 헤븐이 보여줘야 됩니다.
아!
아프리카 프릭스 우승!
우승이에요.
그랜드 파이널 우승을 확정짓습니다.
와, 아프리카 프릭스가 킬 포인트를 앞섭니다.
그러면
이번 PWS Phase 1 동아시아 시리즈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팀은 바로 프릭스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와, 오늘 한해만 이 치킨이었어요.
와, 이건